성경 말씀 보시겠습니다. 신약성경 베드로후서 1장 5절에서 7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더욱 힘써 너희 믿음의 덕을, 덕의 지식을, 지식의 절제를, 절제의 인내를, 인내의 경건을, 경건의 형제 우애를, 형제 우애의 사랑을 더하라. 아멘. 우리 박수 하셨는데 찬양대 격려 박수 한번 하실까요? 좌우 옆에 계신 분들하고 같이 인사 나누시고 또 격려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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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여튼 무더위를 잘 견디시고 계시고 또 코로나로 많은 어려움들이 있지만 잘 관리하시고 어려운 상황을 잘 극복하시기 바라고요. 요즘에 그 휴가 또 뭐 결혼식 이동이 분주한, 그리고 또 다른 사람들도 접촉이 쉬운 계절이니까 이렇게 위생관리를 잘 하셔서 또 건강한 여름을 지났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우리 어린이들이 다 왔어요. 삼둥이도 오고 전주에서도 오고 <laughs> 우리 아이들이 다 왔는데 우리 아이들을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기 바라고, 아이들이 있으면 조금 이야기하는 소리가 짹짹거리는 소리가 나니까 이해하시고, 그런 소리가 교회에서 날 수 있다는 것은 요즘에는 참 기적과 같은 일입니다. 그래서 아멘 하시고 위에서 기도해 주시면 우리 아이들이 건강하게 또 지혜롭게 잘 자랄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특별히 또 멀리에서 영상으로 예배하시는 성도들에게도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함께 하시기를 소망합니다. 연일 불볕더위와 열대야가 지속되면서 밤잠을 설치는 그런 경우가 많이 있죠. 그러는 가운데 지난주에도 잠깐 말씀 나눈 것처럼 프랑스에서 들려오는 우리나라 선수들이 전심전력에서 이렇게 귀한 성적을 내는 것을 보게 되면 참 위로가 되고 또 힘이 됩니다. 며칠 전에 그 태권도 선수인 김유진이라고 하는 그 여자 선수가 세계 랭킹 24위인데 4등도 꺾고 5등도 꺾고 2등도 꺾고 1등도 꺾고 그렇게 해서 금메달을 땄어요. 인터뷰를 했는데 이런 표현을 썼더라고요. 랭킹은 숫자에 불과하다. 그러면서 나는 지옥 훈련을 믿는다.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훈련을 했다는 거예요? 지옥 훈련, 다르게 말하면 훈련을 전심전력했다는 거예요. 힘을 다해서 그렇게 했기에 랭킹은 이렇게 떨어져 있어도 세계 1, 2등 또 4, 5등을 꺾었다, 그런 이야기를 하는 것을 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힘써서 최선을 다하는 일은 귀하고 아름다운 일이지요. 그런데요, 여러분, 올림픽에서 금메달, 은메달만 감동이 있는 건 아니에요. 무슨 이야기냐면 우리나라 그 탁구 선수 신유빈하고 단체전에서 16강전에서 붙었던 그 브라질 선수인 브루나 알렉산드르라고 하는 선수 있어요. 기억나시는지 모르겠는데 이분은 한쪽 팔이 없어요. 한쪽 팔이 없는데 한쪽 팔로 국가대표가 되고 그리고 그 세계대회에 참여해서 많은 사람들이 격려하고 박수치고 응원했던 것을 기억합니다. 또 한 사람이 있어요. 저는 보지는 않았는데 양궁에서 1점을 쏜 사람이 있어요. 양궁은 보통 몇 점 쏴요? 10점, 9점, 8점 그러는데 못 쏘면 7점. 근데 이분은 1점을 쏜 거예요. 그러니까 1점 쏘는 것이 쉬운 일이 아니거든요. <laughs> 그런데 1점을 쐈어요. 이 사람이 누구냐면 차드라고 하는 나라의 국가대표로 출선한 마다예라고 하는 선수인데요. 이 사람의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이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면 전문적으로 양궁을 배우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독하고 자기 스스로 훈련하고 연습해서 국가대표로 올림픽에 나오게 됐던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이 한 그런 노력과 또 열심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감동을 하고 박수를 쳐준 일이 있었던 것을 우리가 기억합니다. 그러니까 사실은 금메달, 은메달, 동메달 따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러나 자기 형편과 자기 처지에서 최선을 다할 때 사람들이 어떻게 하냐면 감동하고 박수쳐주고 격려하는 일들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의 신앙은 금메달, 은메달, 동메달로 결정되는 게 아니에요. 만약에 이걸로 결정된다면 얼마나 우리의 모습이 약하고 연약한지 모르겠어요. 근데 감사하게도 우리의 신앙은 금메달, 은메달, 동메달로 결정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한가. 저는 우리 더함교회 성도님들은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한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한 삶을 살기 위해서 우리는 뭘 해야 되냐면 더욱 힘쓰고 애쓰고 전심전력하는 자의 삶을 살아가야 하는 것이죠. 바라기는 우리 더함교회 성도들은 영적 나태함에, 영적 게으름에 빠지지 않기를 소망합니다. 신앙생활을 하다가 어떨 때는 이게 나태함에 또 게으름에 빠지게 돼서 점점 하나님과 멀어지고 하나님이 기뻐하는 삶을 살아가지 못하는 경우가 있고, 심지어는 이 기간이 너무 길어서 하나님을 잃어버리는 그런 경우도 있게 되는 것을 보게 돼요. 그래서 저는 우리 더함교회 성도님들은 어떤 상황과 환경에도 굴하지 않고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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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를 때에 잔치 참여하겠네. 우리 옆에 계신 분 한번 격려할까요? 우리 잔치 참여합시다. 예, 하나님께서 나팔 불 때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한 모습으로 우리 모두가 참여하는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는 하나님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의롭게 된 사람이다라고 하는 말씀을 우리가 상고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스스로 의롭게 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의를 힘입어, 베드로 사도는 이것을 뭐라고 표현했냐면 보배로운 믿음이다 이렇게 표현을 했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예수님을 믿고 어떤 사람이 되었냐면 보배로운 믿음을 가진 사람이 되었어요. 그래서 우리가 해야 될 일은 뭐냐면 이 보배로운 믿음을 통해서 우리는 신성한 성품, 다시 말하면 주님의 성품에 참여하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신앙의 목표는 무엇이냐면 예수님 믿고 의로운 사람 되어서 천국 가는 구원받은 삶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 땅에 살아가는 날 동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을 통해서 주님의 성품을 담고 주님이 기뻐하는 자의 삶을 사는 성숙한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아가야 하는 것이죠. 저는 우리 성도님들이 그런 삶을 살아낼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현대신앙 서적에 고전으로 불리는 주님은 나의 최고봉이라고 하는 책이 있어요. 이 책을 쓴 사람은 누구냐면 스코틀랜드의 목사이면서 저술가인 오스왈드 챔버스라고 하는 사람인데요. 이분은 참 많은 책을 썼습니다. 이 책뿐만 아니라 순종이라고 하는 책도 아마 우리 교우들께서 읽어보셨을 거라고 생각하는데요. 이분은 이렇게 스스로를 고백해요. 최상의 하나님께 나의 최선을 드립니다. 이렇게 말했어요.
다시 한번요. 최상의 하나님께 뭘 드린다고요? 나의 최선을 드립니다. 이런 얼마나 멋진 말이에요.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최상의 하나님, 최고의 하나님이세요. 그러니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갈 때에도 최고의 것으로, 최상의 것으로 하나님께 드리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런데 그는 주님은 나의 최고봉이라고 하는 책은 365일 묵상집이에요. 그러니까 하루하루 이렇게 읽어가면서 주님을 닮아가고 주님이 원하시는 삶으로 나아가는 묵상집인데요. 그 내용을 이렇게 보게 되면 이런 내용들이 있어요. 하나님보다 앞장서지 마십시오. 뭐 이런 내용도 있고, 또 어떤 있냐면 사명에 충실하십시오 라고 하는 내용도 있고, 모든 짐을 주님께 맡기십시오. 모든 짐을 어떻게 하라고요? 주님께 맡겨라 라고 하는 표현도 있습니다. 특별히 이 여름 같은 때는 우리가 읽으면 좋은 것은 뭐냐면 기분에 굴복하지 마십시오. 뭐에 굴복하지 말라고요? 기분에 막 무덥고 열대야가 지속되고 짜증나니까 이 짜증나는 기분에 나를 굴복시키지 말고 그 기분을 뭐라 역전시키는 삶을 살아가는 것, 그게 성숙한 그리스도인의 삶이죠. 근데 이분은 이 책이 미국에서 60년 동안 베스트셀러로 팔려 있고요. 아마 모르긴 몰라도 찾아보면 우리 성도들 서재에도 이 책이 있는 분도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그분은 이렇게 매일 말씀을 묵상하면서 무엇을 이야기하고 있냐면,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있는 것으로 끝나지 말고, 믿음을 가지고 있는 것으로 끝나지 말고 그 믿음을 가지고 주님이 기뻐하시는 성숙한 그리스도의 삶을 살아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저는 우리 더함께 공동체가 믿음으로 만족하지 말고 그 믿음을 통해서 성숙한 주님 닮은 성도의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데 이 오스왈드 챔버스는 오늘 베드로 사도가 말한 이 1장 베드로후서 1장 1절에서 5절에 더한다라고 하는 그 더한다라고 하는 말을 이렇게 풀이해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갈 길을 알면서도 계속 길을 묻기만 하는 것을 경계하십시오. 여러분, 생각나는 사람 있지 않아요? 이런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면 어린 아이들이요. 성숙하지 못한 사람들은 예를 들어서 지금 휴가철이니까 우리 오늘 어디 휴가 간다 그렇게 이야기하면 가는 길에도 계속 물어요. 엄마 어디가? 아빠 어디가? 그런데 <laughs> 어른은 어떻게 해요? 다 알기 때문에 묻지 않고 그냥 가는 것이죠. 그러니까 갈 길을 알면서도 계속 묻기를 반복하는 것을 경계해야 한다. 더한다는 것은 무엇인가를 실제로 해야 한다는 뜻이다. 그러니까 우리가 계속 더하기 신앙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는데 더한다, 더한다, 더한다라고 하는 것은 뭘 하냐면 실제로 우리의 삶 속에서 그것을 더해가는 것을 이야기한다. 그렇게 표현했습니다.
그리고 이 이야기의 뒷부분에 가서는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더한다는 것은 어떤 일을 하는 습관을 기르라는 의미다. 뭘 기르라고요? 습관을 기르라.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님 믿고 신앙생활 한다고 하는 것이 어느 한순간 성숙한 모습으로 아름다운 모습으로 되지 않아요. 그러니까 시간이 지나면서 기도하는 습관을 들이고 말씀 읽는 습관을 들이고 예배 드리는 습관을 들이고 찬송하는 습관을 들이고 그리고 그 말씀을 하나씩 하나씩 삶의 현장에서 살아냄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어떻게 하냐면 주님 닮은 성숙한 그리스도의 모습으로 자라가는 것이죠. 저는 우리 더함교회 성도님들이 이런 삶을 살아가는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이 오스왈드 챔버스 목사가 말한 더한다라고 하는 말이 무엇인가를 실제로 해야 한다는 뜻이라면 과연 우리는 무엇을 실제로 더해야 되는가? 베드로 사도는 그것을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오늘 본문에서는 믿음 위에 뭘 더하냐면 덕을 더해야 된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믿음, 보배로운 믿음 위에 힘써 우리가 더해야 될 것, 전심전력으로 더해야 될 것은 무엇이냐면 덕을 더해야 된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서정호 목사는 이분은 은퇴했는데요. 이분은 믿음과 덕을 이야기하면서 덕이 없는 믿음은 칼집 없는 칼과 같다 이렇게 표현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믿음은 고귀하고 소중하고 아주 아름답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믿음이 크면 클수록 깊으면 깊을수록 이 믿음을 싸고 있어야 되는 것이 있는데 그것을 칼과 칼집으로 비유했어요. 여러분, 예리하고 날카로운 칼을 우리가 갖기 원하잖아요. 근데 예리하고 날카로운 칼은 반드시 뭐에 있어야 되냐면 칼집에 꽂혀 있어야 이거 쓸 때는 효과적으로 가장 귀하게 쓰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 예리하고 날카로운 칼이 칼집에 꽂혀 있지 않으면 어떻게 해요? 사람이 닿기만 하면 베고 상처가 되고 아픔이 되는 그러한 일이 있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신앙생활에서도 믿음이 좋다고, 믿음이 깊다고, 믿음이 오래됐다고 하면서 어떻게 하냐면 그 믿음이 덕이라고 하는 그런 칼집과 같은 것에 보호받지 않으면, 쌓여있지 않으면 이것이 다른 사람들 판단하거나 정죄하거나 그리고 심판하는 도구가 되어서 어떻게 하냐면 서로 힘들게 하고 어렵게 만드는 요소가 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 더함교회 성도님들은 믿음이 더 깊고 더 강하고 더 큰 믿음이지만 이 믿음이 덕 위에 쌓여있는, 그래서 덕스러운 믿음으로 열매 맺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날 그리스도인들의 문제는 제가 주보에다도 써놨는데, 오늘날 그리스도인들의 문제는 무엇이 문제냐면 믿음이 없는 것이 문제가 아니라 무엇이 문제냐면 그 믿음이 덕스러운 열매로 덕스러운 삶으로 나타나지 않는. 그래서 항상 우리는 우리의 믿음이 삶의 현장에서 덕스러운 모습으로 열매 맺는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렇다면 도대체 덕은 무엇일까? 몇 가지만 성경적인 개념을 찾아볼 텐데요. 덕을 이야기할 때 덕은 무엇이냐면 착한 행실 또는 선한 행실이다, 그렇게 묘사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1장 5절에는 그러므로 너희가 더욱 힘써 너희 믿음의 덕을, 덕의 지식을 이렇게 기록하고 있는데요. 현대인의 성경의 번역을 보면, 이 1장 5절을 어떻게 번역했냐면, 그러므로 여러분은 최선을 다하여 여러분들의 믿음의 선을, 믿음에 뭘 더하라고요? 선을 더하라, 이렇게 번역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덕과 선은 어떤 측면에서 같은 의미로 해석이 되는데, 이 덕 또는 선은 히브리 말 헬라어로는 아레텐이라고 하는 단어를 쓰는데요. 어떤 의미가 있냐면 선한 행실, 착한 행실, 그리고 너그럽고 관대한 생활, 이렇게 표현해요. 그러니까 우리 믿음이 있는 사람들은 어떻게 하냐면 생활 속에서 선한 행실로, 착한 행실로, 더 나아가서 너그럽고 관대한 일로 나타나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중에 하나의 예를 들어보자면 우리의 말이에요. 여러분, 우리의 말은 선한 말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러니까 성숙한 그리스도인들은 믿음을 가지고 세상 가운데 살아갈 때 성숙하고 부드럽고 온화하고 따뜻한 언어 생활을 하는 거죠. 지금은 이제 많이 그런 경우가 없어졌는데, 과거에 조금 앞으로 생각해 보면 어떤 일이 있었냐면 교통사고, 자동차 접속사고가 자주 나잖아요. 자동차 접속사고가 자주 나면 옛날에는 뭐 했냐면 목소리 크고 싸납게 이야기하는 사람이 이겼어요. 그러니까 사실 여부를 떠나서 그러니까 문 팍 열고 목에 힘을 주고 큰 목소리로 싸납게 하면 그냥 이기는 경우가 종종 있는데, 지금은 그게 통할까요? 안 통할까요? 안 통하죠. 왜요? 내비 그 뭐야 이게 뭐죠? 그게 블랙박스가 있고 거리마다 그 카메라가 있으니까, CCTV가 있으니까 거기 보게 되면 틀어보면 다 최수선 장로님 한 두세 달 전이에요. 두세 달 전에 그 군산 칼국수에다가 차를 세워놓고 이제 교인들하고 식사하고 이렇게 나오는데 차가 팍 찍혀 있는 거예요. 그래서 경찰에 신고했더니 이분은 뭐 다른 거 찾아보지 않고 뭘 찾았냐면 블랙박스 찾아봐요. 블랙박스에 찍혔나 안 찍혔나. 그러니까 블랙박스에 찍히면 아무리 목소리가 크고 아무리 싸나워도 통해요, 안 통해요? 안 통한 거예요. 여러분, 우리 성도들은 어떤 말을 해야 되냐면 선한 말을 해야 돼요. 자, 우리 더함교회 성도들은 싸나운 말 하는 것 대신에 선한 말, 덕스러운 말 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을 축원합니다. 바울 사도는 에베소서 4장 29절에서 무릇 더러운 말을 너희 입 밖에도 내지 말고 오직 덕을 세우는 데 소용되는 대로 선한 말을 하여, 무슨 말 하라고요? 선한 말을 하여 듣는 자에게 은혜를 끼치게 하라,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 어떤 말이냐면 우리 성숙한 그리스도인들은 믿음 위에 덕스러운 언어 생활, 선한 말을 함으로 사람들에게 선한 영향을 끼치는 자의 삶을 살아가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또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은 이 선한 행실은 무엇이냐면 나의 입장에서 생각하는 것보다 상대방 입장에서 생각하는 것, 이게 선한 행실이요 성숙한 삶을 살아가는 비결입니다. 우리는 다 나 중심적인 삶을 살아요. 자기 중심적인 삶을 살기 때문에 어떻게 하냐면 다른 사람들을 배려하거나 다른 사람 입장에서 생각하는 일이 점점 희박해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어떤 삶이냐면 그것이 다른 사람에게 덕스러운 삶이 되지 않는, 열매를 맺지 않는 그러한 일이 되는 것을 봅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생애를 성경을 통해서 보게 되면 예수님은 항상 어떤 삶을 사셨냐면 약하고 그리고 소외되고 버림받고 상하고 깨어진 사람들을 위해서 관심을 갖고 그들을 격려하고 살피는 그런 모습으로 기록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가 성숙하지 못한 사람은 항상 자기 중심의 삶을 살게 되니 어떻게 하냐면 자기 기준이나 자기 생각에 못하면 평가하게 되고 때로는 무시하게 되고 비방하게 되고 정죄하는 그러한 일이 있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나 성숙한 사람은 자기뿐만 아니라 상대방의 입장에서 생각하고 배려하고 이해하고 도와주니 그 삶이 선한 삶이요 덕스러운 열매를 맺게 되는 것을 보게 되는 거예요. 저는 우리 더함교회 공동체는 우리 주변에 약하고 소외되고 또 외면되고 버림받은 사람들, 또 힘이 없이 살아가는 사람들을 배려하고 그리고 섬기는 성숙한 삶을 살아가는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또 덕은 무엇인가 하면 대충대충 하지 않고 최선을 다하는 것이 덕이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우리나라 문화 가운데 좋지 않은 문화가 하나 있어요. 여러 가지가 있지만 그 중에 하나는 뭐냐면 대충대충 하는 거예요. 우리가 경험하지 않습니까? 대충대충 하는 것 중에 하나는 지금은 이제 오래된 이야기지만 다리를 건설할 때에도 대충대충 하니까 다리가 무너지고, 또 건물을 지을 때에도 대충대충 지으니까 백화점이 무너졌던 그러한 일들이 있던 것을 보게 됩니다. 이것은 우리나라 문화 속에서 살아가는 우리들에게도 슬며시 들어와 있는 그러한 일들이에요. 그래서 가끔 우리도 대충대충하고 신앙생활도 마찬가지. 우리 신앙생활도 대충대충 하는 것이 아니라 전심전력에서 최선을 다해서 감당하는 그런 삶이 되어야 하는 것이죠. 이 덕이라고 하는 말은 헬라어로는 아레텐이라고 하는 말을 쓰는데요. 영어로는 뭐라 하냐면 excellent라고 하는 단어를 쓰면 돼요. 이 말은 무엇이냐면 여러분 최선을 다해서 최고할 때 excellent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까? 우리 신앙생활은 대충대충 하는 게 아니라 전심으로 마음을 다하여 그리고 힘을 다하여 신앙생활을 해 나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베드로는 우리에게 착한 행실에 최고가 되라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대충대충 흉내만 하는 것이 아니라 믿으려면 전심으로 믿고 찬양할 때도 기도할 때도 그리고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일상의 현장에서도 그런 삶을 살아가는 것, 그것이 선한 삶, 덕스러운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우리 믿음의 선배들을 보십시오. 노아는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다음에 배를 지은데 대충대충 짓지 않았어요. 최선을 다해서 그는 배를 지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모세는 하나님의 부름을 받아서 그는 자기의 생명을 내놓기까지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백성들을 구원하는 일에 전심전력했던 것을 보게 됩니다. 신약성경의 사도 바울은 그가 복음을 전하는 일에 하나님으로부터 사명을 받고 그는 이 일을 대충대충 하지 않았어요. 심지어는 감옥에 갇혔을 때에도, 그리고 40에서 하나를 감한 매를 5번 맞기도 하고, 그리고 뱀에 물리기도 하고 배에서 파선해서 생명을 잃을 위기에 처해 있을 때에도 그는 하나님께서 주신 그 사명을 최선을 다해서 전심전력해서 전했기에 오늘 바울 사도를 통해서 믿는 사람들이 더해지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는 거죠. 우리 더함교회 성도님들이 자기가 처해 있는, 자기가 맡고 있는 자기의 삶의 현장에서, 가정에서, 직장에서 어느 곳에 있든지 전심전력에서 최고의 삶을 살아내시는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이 사람이 선한 영향을 끼치는 자의 삶을 살아가는 거예요. 오늘 본문 말씀에서 우리가 덕을 더해야 된다라고 하는 말은 어떤 의미가 있냐면, 이 덕을 더하는 것은 단순히 우리가 도덕이나 그리고 어떠한 윤리를 이루어가는 것을 뛰어넘는다는 것을 기억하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기서 덕을 더한다라고 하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마음 중심에 모시고 그분을 생각하고 그분을 바라보면서 그 주님의 성품을 닮아가는 일에 최선을 다하는 자의 삶을 살아가야 하는 것이죠. 오늘 우리 청년이 기도한 것처럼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 그리스도의 향기가 넘쳐나는 그러한 삶이 있기를 주의 이름 축원합니다. 그리스도의 향기를 나타내기 위한 삶을 살아갈 때에는 그냥 그냥 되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주님을 마음 가운데 모시고 주님의 성품을 닮아갈 때 그것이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 하나씩 열매 맺는 결과로 나타날 줄로 믿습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베드로 사도는 우리가 신성한 성품, 다시 말하면 주님의 성품을 닮아가는 출발을 보배로운 믿음에서 시작해야 된다라고 말하면서 그 보배로운 믿음에 우리가 첫 번째로 더해야 될 것이 있는데 그것은 뭐냐면 덕을 더해야 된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우리 더함교회 성도님들이 덕을 더하는 자의 삶을 살아낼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믿음 위에 덕스럽고 관대하고 사람을 살리는 말, 사람을 축복하고 격려하는 말을 하시는 우리 모두가 되기 원하고, 우리가 주어진 삶의 자리에서 또 우리에게 맡겨진 일에 전심전력에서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우리 모두 되시기 바라고, 무엇보다 우리 주님을 닮아가는 일에 더욱더 힘쓰고 애써서 우리의 말이나 우리의 행동이나 우리의 삶이 세상 가운데 선한 영향을 끼치는 선한 행실로 열매 맺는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더함교회 공동체는 이 귀하고 아름다운 일에 전심전력에서 예수님을 닮아가는 아름다운 믿음의 공동체, 덕을 세우는 공동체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